오늘은 개인적으로 저의 간증을 나눠볼까 합니다. 저는 원래 천주교 신자였습니다. 삼위일체를 믿는 독실한 천주교인이었습니다. 그러다 성직자에게 상처받고 잠시 성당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저의 방황이 시작되었습니다. 참 여러 종파, 교단을 들락거렸던 것 같습니다. 어디가 진리이고 진실인지 알고 싶었습니다. 그렇게 저는 한동안 성공회 교회를 다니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무슨 이유에서인지 다시 천주교로 돌아와 잠시 또 신앙생활을 했습니다. 후기 성도 교회를 아예 모르고 살지는 않았습니다. 우연히 친구가 길에서 받은 몰몬경을 보고 그 존재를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. 천주교로 돌아와 살던 어느 날 문득 몰몬경 한 권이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처음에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후기 성도 교회에 대한 오해와 루머들 때문에 꺼려졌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찾게 된 블로그를 통해 저는 많은 오해를 풀 수 있었습니다. 그렇게 저는 제 발로 후기 성도 교회를 찾아갔습니다. 참 따스한 날이었습니다. 모두가 저를 따뜻하게 맞아줬고 예배는 경건하고 아름다웠습니다. 그렇게 저는 복음 토론을 듣기 시작했고 침례를 받았습니다. 물은 하나님 품만큼이나 따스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간증합니다. 이 교회는 참되며 조셉 스미스는 참으로 복음을 회복했습니다. 당당하게 나아가십시오. 여러분의 사랑만큼이나 충만한 복음을 믿으십시오. 저는 후기성도 됨을 후회하지 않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. 아멘.